안녕하세요. 재테크는 여호수아처럼 데나리온의 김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데나리온 김강주입니다. 와.
저희가 주택연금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예, 예,
사실은 주택연금 돌아보면 좀 좋은 점 위주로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저도 몰랐는데 그 주택연금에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 그러길래 좀 놀랐습니다.
예, 맞아요.
네.
<laughs> 자, 주택연금 노후의 생활비가 조금 부족한 분들한테 아주 좋은 수단이죠. 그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모든 제도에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잘 따져서 나에게 적합한지를 잘 판단해야겠는데, 오늘은 그래서 주택연금의 우리가 생각하는 치명적인 단점,
맞습니다. 네. 네. 뭘까요?
알아맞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돈 가치, 그죠?
<laughs> 네. 늘 우리 이야기한 돈가치.
<laughs> 맞습니다. 돈 가치. 왜냐하면 모든 연금성 자산, 주택연금도 그 중에 하나인데 길게 받잖아요.
네.
그때부터, 그죠?
맞습니다.
오래 살면 살수록 10년, 20년, 30년을 받는단 말이죠.
네.
자, 그런데 돈 가치는 실제로 떨어지잖아요. 그죠? 돈 가치가 동일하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10년, 20년, 30년 전으로 생각해 보면, 자, 이것은 다 알고 계실 건데, 그런데 주택연금은 한번 딱 정해진 금액이 그대로 가요. 기본적으로는.
국민연금처럼 물가만큼 상승하지 않고.
예, 맞아요. 국민연금은 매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큼 올려주잖아요.
그렇죠. 네.
지난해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5.1%나 돼가지고 많이 올랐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죠? <laughs> 근데 주택연금은 가격으로 가입하는 주택 가격으로 딱 정해놓기 때문에 큰 틀에서는 돈 가치랑 상관없이 한번 정해진 돈을 그대로 준다.
네. 정해진 거죠. 네. 네.
기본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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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따가 몇 가지 방법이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예컨대 만약 65세에 매달 200만 원 받는다면 주택연금으로, 예를 들어서 이게 75세도 200만 원, 85세, 95세도 200만 원이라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네.
그죠?
제가 상담할 때 지금 55세 분들이 한 달에 200만 원을 준비하려면 10년 뒤에는 240만 원, 20년 뒤에는 300만 원 정도가 돈 가치 때문에 준비되어야 된다 하거든요.
예. 맞아요. 돈 가치 때문에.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돈 가치는 얼만큼 떨어질까?
네.
돈 가치는 이제 단순하게 보면 물가 상승률만큼 떨어지는데, 그죠?
네, 그렇겠죠.
물가가 비싸지면 내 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양이 줄어드니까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구매력이 떨어진다.
구매력이 떨어진다.
네네.
이때 물가 상승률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죠?
네.
일반적인 소비자 물가 상승률, 통계청에서 매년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었고, 그런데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큼 돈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물가가 오르진 않아요.
소비자 물가. 네. 네.
그보다 훨씬 더 <laughs> 우리가 장바구니 물가라고 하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체감 물가, 그죠?
네. 이게 맞는 거죠, 사실은.
맞아요.
네.
체감 물가 상승률만큼 대체로 이제 돈 가치는 떨어집니다. 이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 체감 물가 상승률을 법적으로 적용하기는 어려우니까,
그렇죠.
기준점을 소비자 물가로 잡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큼 올려주는데 실질적인 돈 가치는 체감 물가 상승률만큼 떨어지더라.
네. 음, 네. 네.
자, 그러면 체감 물가 상승률은 얼마나 될까? 매년 평균.
음, 음, 음.
그것은 우리가 얼추 지난 한 20년, 30년 동안 대학 등록금, 또 생활비, 월급이 얼마나 올랐느냐, 그것을 생각해보면 쉽게 느낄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최소 그렇게 계산해 보면 최소 매년 평균 3% 이상은 오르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 최소. 맞습니다. 이거 이상 오릅니다, 사실은.
예, 이 이상 오르는데 최저.
네네. 네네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계산해 보면 만약에 매년 체감물가 상승률이 연평균 3% 오른다고 가정을 해보면 반대로 돈 가치가 매년 3%씩 떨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앞서 우리가 예를 들어 들었던 65세 200만 원이 주택연금, 75세가 되면 매년 3%씩 이것도 복리란 말이죠.
음, 음, 음. 그렇죠.
떨어지면 그때 돈 가치가 얼마 되냐면 지금 가치로 147만 4천 원 정도 돼요.
음, 음. 150만 원이 안 되는군요.
약 150만 원 정도 되는 거죠.
네. 네.
50만 원 떨어졌어요. 그죠?
현가 기준으로.
10년 사이에.
네네네.
자, 그리고 20년 후가 되면 85세.
네.
다시 돈 가치는 108만 원 정도. 지금 현재 가치가.
음,
그러니까 얼추 100만 원 정도니까 반토막.
100만 원만큼 더 뭘 못 하겠네요. 못 사 먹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200만 원으로 쓸 수 있는 돈이 나중에 한 10년, 20년 되면, 20년 되면 반토막.
네, 네. 음, 구매력이 반토막 되는군요.
그죠? 구매력이 반토막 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생활비, 지금은 생활비가 부족하지 않는데 국민연금, 주택연금 200만 원 받는다고 할 때 받는 돈은 돈 가치에 따라서 계속 올라가지 않고 물가만 계속 올라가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살면 살수록 이 주택연금 가지고는 생활고에 시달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네, 음,
뒤로 갈수록, 그죠?
네, 음,
물론 체감물가 상승률이 3%보다 더 높으면 이것보다 더 심각해질 수 있는 거죠.
네. 더 떨어지죠.
더 나빠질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자, 그래서 이제 주택연금을 신청할 때가 이제 매우 중요하죠.
자, 그러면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사실은 주택연금을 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저도 상담을 해보면 뭐라 그럴까 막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막 이렇게 있는데 주택연금을 하지는 않거든요.
음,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주택연금을 하는 분들의 특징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 현금 자산이 없거나 준비가 안 된 분이 마지막에 선택하는 건데 이 마지막 선택마저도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어려워지겠네요.
예, 음, 음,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음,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제 주택연금을 신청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주택연금을 신청하고 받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음. 네네네.
그죠?
아, 그것도 있겠네요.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총액은 동일해요.
네. 그러죠.
총액은 동일한데 그것을 뭐 앞에서 많이 받고 뒤에서 적게 받고 또 평생 같이 받고 또 거꾸로 앞에서 적게 받고 뒤에서 많이 받고 이런 등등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한 세 가지 주요하게 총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세 가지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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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가 정액형이죠.
정액형은 평생 동일한 금액으로.
그냥, 네. 예를 들어서 60, 뭐, 한 5세 만으로 4억 정도를 맡기면 이게 늘 좀 다릅니다.
5세. 4억이 이제 주택 가격이라고 치면
네, 주택 가격으로 쳤을 때 평균 한 90만 원 받거든요.
평생 똑같은 돈을 받는다.
네, 그게 정액인 거죠.
정액이고,
처음에 90이던 100이던 정해지면 주택 가격이 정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90이다.
예, 오늘 기준으로 90이고,
오늘 기준으로. 그러면 죽을 때까지는 90인 거죠. 그게 정액형이고, 네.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앞에서 우리가 쭉 이야기했던 그것은 시간이 갈수록 구매력이 떨어진다, 그죠?
음, 그렇죠.
정액형.
네.
그럼 또 두 번째, 크게는 어떤 방식이 있나요?
두 번째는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고 선택하는 게 초기에 많이 받겠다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초기에 많이 받는 게 초기 증액형인 거예요.
초기에. 예. 아, 초기에 더 많이 받고, 그러면 이제 당연히 뒤로 갈수록 적게 받겠네.
증액. 그렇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오히려 전 좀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거죠.
그렇죠. 젊어서 노세, 이 개념인데.
네, 우리가 아까 돈의 가치가 떨어졌는데 이거는 이제 90만 원 기준일 때 처음에 100만 원 받고 뒤에는 90만 원, 80만 원, 70만 원 떨어지죠.
<laughs> 예. 이게 뒤에라고 하는 것이 몇 년 단위예요? 아, 10년 단위 예컨대.
10년 뭐 단위로 예, 10만 원씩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앞에 평생 똑같은 금액을 받는 것은 똑같은 조건에서 90만 원이라고 하면 이 초기에 많이 받고 뒤로 가서 떨어지는 것은 처음에 100만 원, 10년 뒤에 90만 원, 그 다음에 80만 원.
예를 들면 90만 원, 네. 100만 원, 10년 뒤에 90만 원, 그 다음 80만 원, 네.
자, 이것은 돈 가치로 생각하면 더 불리하다, 그죠?
더 떨어지죠. 네, 훨씬 불리하죠. 근데 이걸 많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젊어서 노세.
아, 젊어서 노세.
네. 그러니까 저는 조금 반대하는 편입니다.
그죠.
네.
그러면 이제 또 반대도 있겠네요. 그죠?
네, 그게 이제 정기 증가형.
아, 이것은 뒤로 갈수록 조금씩 많아진다.
네. 그 처음에는 80만 원 받고, 네.
앞에 사례에서.
뒤에는 90만 원, 그 다음 100만 원.
이것도 한 10년 단위로 예컨대 그렇군요.
네네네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을 감안하면 첫째는 사실은 가입을 늦추는 것이 좋긴 하죠.
음. 네. 방법이, 네.
방법이 아무래도 이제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걸 감안하면 쓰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조금 좋잖아요.
음.
줄일 수 있다면 가능하면 늦출수록 좋은데 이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늦추었을 때 집값이 떨어지면 곤란한 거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부분도 고민이 되겠어요.
<laughs> 예.
집이 떨어질지 오를지 모르지만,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65세에 내가 받으려고 하는데 내가 70세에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 또 금액이 똑같다면 집값이 똑같다면 70세 때는 받는 돈은 많아지고, 그죠?
음, 음, 유리하죠. 네,
또 받는 기간도 짧아지니까 돈 가치도 조금 상쇄할 수 있는데 돈 가치 떨어지는 것도 문제는 집값이 떨어져 버리면 큰일 난단 말이죠.
네, 아, 많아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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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오히려.
거기 이거 되게 예민하게 부동산 가격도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집값의 동향, 내가 주택연금에 가입하려고 하는 집값에 대한 입지 조금 전문적이긴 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조금 따져보면서 판단해야 돼요.
음, 음, 아, 음, 네. 고민을 해봐야 되겠군요. 네.
또 이제 두 번째, 그럼 이제 돈 가치 부분에서 두 번째, 아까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이야기했지만 가능하면 어떤 방법으로 수령하지 좋을지 생각할 때 기본적으로는 돈 가치를 보존해야 되니까 처음에는 좀 적게 받다가, 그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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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음에는.
예, <laughs> 적게 받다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조금 조금씩 많이 받는, 자, 그것이 돈 가치가 떨어질수록 그만큼을 보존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네. 음.
그죠?
그리고 또 처음에는 저희가 뭐 많이 만나봤지만 좀 젊을 때는 어떤 일이든 좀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뒤로 갈수록 사실은 벌어라 하기 힘드니까 저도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럴 경우는 그만큼의 다른 소득이 초기에는 좀 있어야겠죠. 왜냐면 초기에는 적게 받고 뒤로 갈수록 많이 받는다 할 때 그만큼은 좀 있어야겠죠.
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음, 음,
근데 가장 이상적으로는
음,
물론 이제 주택연금이 있고 다른 연금, 하다못해 국민연금, 다른 연금이나 목돈이 있으면 좋아요.
음, 네.
다른 연금으로 좀 보완받고 또 다른 목돈으로 연금성 자산을 가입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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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연금은 조금 있다 또 없을 수도 있고 심지어 목돈조차 없을 수가 있어요.
네네네. 음, 그렇죠.
집 하나 딸랑.
맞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가능하면 집을 몽땅 주택연금으로 들지 말고 그 집에서 현금을 조금 만들어내는 게 좋죠.
음, 음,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예컨대 지금 집을 팔고 좀 싼 주택으로 옮기고 그 싼 주택에서 주택연금을 가입하고 그 다음에 맞아요.
네. 네. 그 남는 잉여 현금으로 뭐 자산 운용을 한다든지.
남는 돈으로 연금성 자산에 가입해서 돈 떨어지는 것을, 돈 가치 떨어지는 것을 조금 이렇게 보충할 수 있다.
음, 음, 네. 음, 음,
물론 개별적인 사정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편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좀 고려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데, 앞서 몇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좀 신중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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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론적으로. 뭐 여러 가지 연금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자산들이 많으면 사실은 뭐 주택연금을 가입하는 것도 후순위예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후순위일 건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사실상 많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좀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그게 나의 노후의 재정적인 안정에 도움이 되니까, 그죠?
음, 그렇죠.
예, 반드시 좀 생각하면서 고민하면서 판단하면 좋겠다.
네.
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자, 오늘은 늘 좋은 점만 이야기했던 주택연금에도 오, 단점이 있네?
음,
라고 <laughs> 지적을 해주셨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모든 금융상품은 장단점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택연금을 너무 좋게만 너무 뭐 그냥 쉽게 보지 말고 좀 주택가격도 공부하고 여러 가지 또 방법들이 있으니까 공부하셔서 가장 여러분들에 맞는 적기와 방법대로 좀 찾아가는 우리 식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자, 오늘 여기서 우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